권성동 의원이 좀 자존심이 되게 세대요.
예.
그리고 자의식이 되게 강하대요.
어, 어.
그래서 자기는 그동안에 인생을 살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고 오. 내 생각대로 해가지고 잘못된 적이 없다. 이제 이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고 실제 본인의 지역구에서도 자기가 그냥 뭐 하나 누구 챙겨준다고 생각하면 어떤 비난을 받더라도 그거를 꼭 챙겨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 말을 그 좀 책임을 지는 뭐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왔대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권성동 의원을 그래서 좋아하기도 했고 뭐 이제 이랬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이 되게 자존심이 세고 자기 자신을 믿는 바가 되게 많으니까 자기가 이제 어떻게 살아남았는지는 사실 윤석열 씨의 관계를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번에도 자기가 그런 식으로 정면 승부해가지고 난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그렇죠.
왜냐하면 증거가 직접 증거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보,
통일교 사람들하고 나 만난 것도 인정하고 큰절한 것도 인정한다.
음.
다만 나는 돈은 안 받았다. 그 얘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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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우리는 아, 왜 증거 나왔는데 저런 말을 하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그 증거라고 하는 거는 골드바 하나 딱 사진 찍어놓은 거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윤영호 씨 수첩이니까 대부분 내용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얼마든지 자기는 검사 출신으로서 이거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